네, 안녕하세요. 코드 장명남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어, mbedOS 소스 코드, 예, NB-IoT 소스 코드를 다운로드 받아서 예, 설치를 하고 build하고 동작시키는 음, 예, 그 동작시키는 과정을 진행해 볼 거고요. 어, 소스 코드는 네, GitHub에서 보실 수 있는데요. 네, github 닷 컴의 코드주 마이너스 엘티디에 가보시면 여기에서 repository 밑에 NB-IoT underbar mbedOS라고 하는 저장소가 있습니다. 네, 현재 private으로 되어 있지만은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public으로 변경되어 있을 것입니다. 다운로드 받아보시면은 어, 여기, 예, 여기 안에 내부에 들어가 보시면 어, 메인 예제 파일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circom 뭐 티피비 이십삼, 네. 이 강에서 알려드렸던 그 cellular의 인터페이스를 구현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cellular 인터페이스를 구현해 놓은 부분에 소스 코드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cellular stack, cellular sim, cellular power, network, context, 네, 이렇게 해서 구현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메인, 메인 예제. 메인 예제는 이 강에서 보셨던 cellular 예제를 약간 수정했습니다. 그 중간에 mbedOS에 바뀌어 있는 부분들 때문에 약간 수정을 했고요. 그리고 mbed underbar app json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관련해서 feature를 보시면 이 부분은 실제 피처 밑에 cellular 밑에 framework 밑에 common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cellular에서 이 타겟에서 cellular 코드가 동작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여기 보시면 네, 타겟이 disco 엘 사칠오 브이지 아이오티 공일 에이, 아까 보셨던 그 타겟이라고 하는 디렉토리랑 동일한데요. 네, 처음에 타겟 설정할 때 저희가 disco 엘 사칠오 브이지 아이오티 공일 에이를 설정을 했죠. 이걸 설정을 하고 이게 설정이 돼 있을 때 cellular device cellular device circom 티피비 이십삼을 추 같이 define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그 cellular 인터페이스들을 이 타겟이 설정이 되어 있을 때 이 인터페이스를 적용해서 전체 binary를 만들어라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관련해서 이 코드들을 다운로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one all download에서요. 다운로드 zip을, zip을 해서 코드를 받겠습니다. 네, 다 받았죠? 이렇게 받은 코드를 일단 압축을 풀고요.
압축을 풀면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이 코드를 전부 다 받은 거를 일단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저희가 원래 사용자 밑에 사용자 밑에 user 밑에 아까 mbedOS example blinky라고 하는 디렉토리가 있었잖아요. 여기에다가 붙여넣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몇 개의 파일을 overwrite를 하는데요. 여기 보면 그래서 어, 보셨던 circum의 티피비 이십삼의 인터페이스, cellular 인터페이스에 관련되어 있는 코드들, 그리고 그 피처의 cellular 밑에 framework 밑에 common 밑에 이 cellular target이라고 하는 이 부분들, 네, 살짝 좀 수정해 줘야 될 부분이 이 피처 밑에 cellular 이 코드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이 파일이 있는데 이 부분은 예, 이 부분에 이 피처 관련된 이 디렉토리는 복사를 해서 mbedOS 밑으로 집어넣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mbedOS 밑으로 가서 여기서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면은 네, 이 파일이 이렇게 들어갔고요. mbedOS 밑에다 넣어주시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네, 전체적으로 이제 정렬된 화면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여기서 피처 관련되어 있는 이, 이 부분, 이 부분은 아까 mbedOS 밑으로 카피를 했기 때문에 피처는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삭제가 이제 완료가 됐고요. 삭제가 되고 난 이후에 이제 보시면 네, 전체적으로 이제 디렉토리가 준비가 됐죠. 이 상태에서 command line을 다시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여기 보시면 네, 이제 circum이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아까 zip에서 받은 파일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mbedOS NB-IoT mbedOS 밑에 있는 밑에 있는 이 전체 소스 코드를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받은 다운로드 압축을 해제를 하시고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을 카피를 하시고요. 카피를 해서 원래 Blinky 쪽에다 카피를 하신 다음에 피처, 네, 피처 관련되어 있는 부분은 mbedOS 밑에다가 feature를 넣어서 overwrite를 시킵니다. 네, 이 부분을 overwrite 시키고, 네, 디렉토리 구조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복사해서 같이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전부 준비가 되면 build를 하시면 됩니다. 아까 mbed, mbed compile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설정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 수정이 됐기 때문에 전체 full build를 다시 하게 됩니다. 네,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부분은 ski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build가 완료가 됐고요. 음, 네, 전체 full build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이 build 완료된 binary는 아까 이전 강의에서 보신 것처럼 카피를 해서 보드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build 밑에 네, 아까 그 경로랑 동일하고 이 이름이 Blinky 되어 있는 디렉토리명이랑 동일하기 때문에 blinky 점 bin 파일을 카피해서 보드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보드에, 보드에 이제 카피를 해서 네, 집어넣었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는지 이제 한번 예, serial 프로그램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저는 테라텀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썼고요. 예, 지금 동작이 안 되겠네요. 어, 왜냐하면 현재 NB-IoT 모뎀을 연결하지 않았습니다. 네, NB-IoT 모뎀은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 어, 아두이노 때랑 좀 점퍼 설정이 달라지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지금 이쪽에 달려있는 이 점퍼 두 개를 네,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서 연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S underbar RX, S underbar TX. 네.
네, 이 방향으로 연결을 해 주셔야 되고요. 점퍼 설정이 변경이 됐으면 보드에다가 장착을 합니다. 보드에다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유에스비 에스티링크에다 연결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connection을 확인해 보면은 네, 이제 동작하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처음에 NB-IoT 망에 접속을 하고 네, 접속이 되면 어, mbed Cloud Testing 사이트에 접속해서 에코 사이트에 접속해서 네 바이트를 보내고 보낸 바이트를 다시 받는 테스트를 열 번 반복을 하게 됩니다. 네, 열 번에 대한 테스트가 완료가 되면 이렇게 success라고 메시지가 나오고 테스트를 종료를 하게 됩니다. 네, 다음 강의에서는 음, 예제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리고 예제에 관련되어 있는 mbed app 제이슨에 대해서 설정에 대한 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